이천이십오 년의 그 끝자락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은 아직 미지의 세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직 가보지 않는 이천이십육 년 지금 문 앞에 우리 모두는 서 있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우리 아까 정권사님 일 못했다지만 얼마나 우리 성도님들 점심 먹을 때마다 하, 맛있다고 소문났습니다. 우리 교회 밥 맛있다고. 또 우리 두 분 장로님뿐만 아니라 안수 집사님, 우리 권사님들 정말 수고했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십, 지금 칠 년째를 가고 있는데 금년에 그래도 가장 많은 성도들이 전도가 됐고 가장 많이 열심히 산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 때로는 잘한 일도 있었고 때로는 못한 일도 있고 때로는 후회스러운 일도 있고 열심히 살았지만 본의 아니게 마음에 또 상처가 된 일도 있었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마음을 다잡고 여기까지 견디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근데 아까 우리 반성과 다짐의 시간이 있었던 것처럼 이러한 시간의 문턱에 서게 되면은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 이만하면 잘 사신 것입니까? 어떤 사람은 잘 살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또 어떤 사람은 너무너무 부족해서 하나님 정말 이 정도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정말 부족한 것이 많은데 이 모습 이대로 새해를 맞이해도 됩니까? 아까 우리 반성과 다짐의 시간 속에 대부분이 하나님 앞에 미안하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와 똑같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이미 바벨론 포로에 잡혀 있었고 나라도 잃었고 성전도 잃었고 삶의 터전도 잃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왜 우리 인생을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이런 질문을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겉으로는 웃고 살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그 실패한 찌꺼기들이, 또 마음의 상처들이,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선택과 말 못할 사연들이 전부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는 조각조각 흩어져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가 못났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성적표를 먼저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 왜 이랬냐? 너 그 정도밖에 못하느냐? 절대 그러한 성적표를 먼저 묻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우리들에게 결과를 원하고 성적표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그 성적표에 잘 보이려고 변명하고 핑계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우리가 아무리 부족해도, 아무리 못났어도, 아무리 실력이 없어도 우리의 실력을 묻지 않고 우리를 분석하거나 우리를 설명하지 않고 변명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은 한 문장으로 선언합니다. 야곱아. 야곱이란 건 뭡니까? 약탈자. 이스라엘을 부를 때 불순종한 모습은 약탈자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고백했잖아요. 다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 없고 부끄럽고 연약하고 모자라고. 이 모습이 야곱이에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아멘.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뒤돌아보면은 잘한 것도 없죠. 이 말씀 속에도 뭐 순종을 했다거나 성공했다거나 잘했다거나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에 있습니다. 나라도 잃었고 성전도 잃었고 삶의 터전도 잃었습니다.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 했다고요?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이게 바로 진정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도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 스스로에게 합격점을 주기 어려울지 모릅니다. 아까 다 그랬어요. 다 합격점을 주기 어려운 그런 고백이었어요. 더 많이 기도했어야 되는데, 더 많이 전도했어야 되는데, 더 많이 순종했어야 되는데, 더 많이 사랑했어야 되는데 후회가 밀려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올해 무엇을 성취했느냐 성적표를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가 아무리 부족했다 할지라도, 너가 아무리 불충성했다 할지라도, 그래도 너는 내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탕자가 허랑방탕하고 돼지의 주검을 먹고자 해도 넘는 것이 없고, 그 탕자를 맞이하면 아버지는 돌에 맞아 죽어야 할 그런 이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기다리고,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들은 아버지를 아직 알아보지 못하지만 아버지가 먼저 알아보고 달려가서 안고 신발을 신기고 옷을 입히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베풀었던 것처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 앞에 내놓을 성적표 없습니까? 하나님 절대로 묻지 않습니다. 야곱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내 것이다. 베드로가 주님을 그토록 죽는 대로 같이 가고 옥에도 같이 가고자 했지만 저주하면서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한 번도 너 왜 나를 부인했느냐, 너 왜 그랬느냐 묻지 않으셨습니다. 이 변함없는 소유의 선언이, 너는 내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감에 있어서 때로 마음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믿음을 굳게 잡는 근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아무 문제가 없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인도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낯선 곳으로 인도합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에 여전히 우리가 건너야 할 바다가 있습니다. 피하고 싶은 뜨거운 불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 낯설고 또한 때로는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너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불 가운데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여러분, 성경은요, 한 번도 우리에게 고난을 없애준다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만나나 담대하라. 내가 주는 평안은 너희가 주는 평안과 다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 하냐? 내가 이 글을 기록한 것은 너희가 환난을 당할 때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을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물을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놔요. 그리고 그 금신상에게 절을 하라고 그래요. 근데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나는 절대 금신상에 절을 할 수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바벨, 바벨론 사람들이 그걸 이제 고발해가지고 결국 풀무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만들어요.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 불 가운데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근데 다 깜짝 놀라요. 왜 그러냐? 세 사람이 던져졌는데 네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 불 가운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 같더라.
아멘.
하나님이 그 불 가운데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에 임마누엘 약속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혹 삶이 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침몰치 못하며 불꽃이 우리를 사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러한 고통과 아픔을 주시겠어요? 하나님은 이러한 고통과 아픔을 구속의 재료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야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속량물로 주겠다 약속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을 뒤돌아보면은 아프게 했던 아마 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후회스러운 선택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잘못해가지고 물질과 시간을 낭비하는 실패도 있었을 것이에요. 우리 아까 다 고백했잖아요. 그러나 그러한 모든 못난 조각들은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면 새 일을 행하는 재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일본의 전통 공예 기술 중에 킨츠키 기법이라고 있다고 그래요. 일본은 그 공예 기법 중에 그릇이 깨지면은 버린 게 아니라 그 깨진 조각을 황금으로 이렇게 붙인대요. 황금으로. 그러면 그 깨진 조각이 멋진 그 황금의 무늬로 바뀐답니다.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어거스틴이 오 거룩한 죄여 고백했던 것처럼, 펠렉스 쿨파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 은혜로운 죄여 고백했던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을 여러분 뒤돌아보면서 후회스러운 일도 있고 아픈 일도 있고 또 내가 실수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모든 조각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의 재료로 복되게 인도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벨론이 포로 생활이 이스라엘을 정결케 하는 소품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에 못난 조각들을 모아 모아서 영광의 작품으로 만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창세기 마치 요셉 설교했잖아요. 얼마나 요셉은 힘든 삶을 살았습니까? 형들에게 미움을 당하고 형들로부터 팔림을 당하고 보디발 아내로 말미암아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가고 그런 애매히 당하는 아픔과 상처의 조각들이 그를 총리로 만들었던 것처럼 분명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을 지나오면서 혹이라도 나의 실수로 말미암아, 또 본의 아니기로 말미암아 나를 열심히 살았음에도 말, 불구하고 조각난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다면 분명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의 작품으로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또 다짐을 합니다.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으니까 내가 더 잘해보겠다 결단할 거예요. 우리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시작할 때 우리 다 다짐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작심삼일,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다짐했지만 그 유효기간은 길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리 내가 실패하고 내가 작심한 게 삼 일 간다 할지라도, 그 작심한 게 유효기간이 아무리 짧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는 언제 봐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보실 때는 언제 봐도 보배스럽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아 왔지만 저는 언제 봐도 보배롭게 보여요. 언제 봐도 사랑스럽게 보여요. 하나님이 우리를 봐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 오 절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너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한번 보물로 지정되면은 그 가치는 아무리 비가 온다 할지라도, 아무리 먼지가 쌓인다 할지라도 그 보물의 가치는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기에 그렇다는 거예요. 너는 나의 보배로운 존재다. 너는 내가 볼 때마다 존귀한 존재다. 너는 내가 볼 때마다 정말 사랑스러운 존재다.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의 선언을 행동으로 보이셔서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내가 해보겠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알파와 오메가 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십니다. 오늘 칠 절에 그 얘기를 합니다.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구원은 단순한 죄 용서함을 받는 면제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존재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록 우리를 목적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흔드십니다. 때로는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때로는 우리를 기다리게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 다짐을 하셔야 됩니다. 그 첫째는 뭐냐면은 이제 인생의 주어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가 무엇을 할까 고민하기 전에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새 일을 행할까 기대하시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천이십육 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물이 있고 불이 있습니다. 성경은 한 번도 우리에게 고난을 없애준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너가 고난 당할 때 내가 함께 할게. 우리 성탄절 설교 들으셨잖아요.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그 말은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지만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당시의 유대교 법으로 말하면, 히브리 법으로 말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게 임마누엘이에요. 그게 성탄절의 예수의 오심이에요. 우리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오셨던 것처럼 탕자를 받아들이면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아버지는 그를 기다리고 그를 달려가서 안아주고 신발을 신기고 옷을 입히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푸셨던 것처럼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감에 있어서 시련이 오지 않기를 기도하기보다는 그 현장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는 기도함으로 당당하게 그 하루하루를 살아내시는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과거의 실패에 매이지 마세요. 우리 아까 회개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은 아무리 우리가 실패했어도, 하나님은 아무리 우리가 성적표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적표를 먼저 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까 확인했잖아요. 야곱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 가장 우리의 삶에 앞을 못 가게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상처를 보물같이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상처들이 자꾸 뭘 인식하면 그게 먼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의식이 돼가지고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르치게 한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함에 있어서 여러분, 제발 상처는 십자가 뒤에 감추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진실로 이천이십육 년을 대로와 같이 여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기대하시고 선포하십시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완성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이천이십육 년 이제 내일부터 뚜벅뚜벅 너는 내 것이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어떤 나의 상처와 아픔의 조각도 영광의 작품으로 만든다는 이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